빛나지 않는 별, 차별. 초등학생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공감하는 배리어프리. 서로 다른 개인에게 상자를 똑같이 나눠봅시다. Equality. 평등, 균등. 하지만 키가 작은 사람은 야구 관람을 할 수 없겠죠? 가장 열악한 사람에게 상자를 더 제공해봅시다. 모두가 편차 없이 똑같은 위치에 서게 됩니다. Equity, 공정, 그리고 형평. 그렇다면 휠체어를 탄 지체장애인은 어떨까요? 상자 위에 올라갈 기회조차 없겠죠? 이것이 장벽입니다. 만약 경사로가 제공된다면 지체장애인도 자유롭게 야구 관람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물리적, 제도적 장벽이 허물어지고 비장애인이 장애인의 불편함에 공감한다면 장애가 더 이상 장애되지 않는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Able person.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편견은 걸림돌, 배려는 디딤돌.